자, 이거 다시 해볼게요. 지우고.
아, 17.
시작. 시작. 또 밑에 손 잡고. 여기 한 번만 더 써봐요. 자, 8이 10 되려면 얼마 있어야 돼요?
8이 10 되려면
손은 이렇게 하고.
2, 6은 4,
6은? 3은?
7.
위에 10개 있는데 밑에 7개 있으면, 위에 10개 있는데 밑에 7개 있으면 모두 몇 개일까요?
영어로요? 16.
10개 7개인데?
10개를 하고
10개하고 7개는 뭐예요?
17.
맞아요. 위에 10개 있는데 6개
위에 10개 있는데
밑에 6개 있으면 몇 개?
16.
10개하고 9개 있으면?
10개하고 9개 19.
5개하고 9, 4개 있으면?
14개.
5개하고 4개.
5개하고 9개.
위에 5개 있고 밑에 4개. 그렇지. 5개하고 하나 있으면?
5개하고 1개 6.